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어, 우리나라에서 주택연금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주택연금에 대한 궁금증 여러분에게 어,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택연금에 대해서 실제 주택금융공사에 전화하시면 대부분 답을 들을 수 있지만 뭐 전화하기 좀 쉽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또 기다리셔야 되고, 제가 오늘 쉽게 주택연금에 대한 궁금증 열 가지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택연금은 은행 대출인가요? 맞습니다. 주택연금은 가입은 주택금융공사에서 하시는 거지만 실제 대출은 은행에서 시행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 가서 신청하셔서 받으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집을 담보로 대출받았었어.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특히 고령자분들이 그걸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역모기지론과 다르게 역모기지론은 내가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 쓰지만 나중에 만기가 되면 상환해야 되고요. 다 토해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이 주택연금은 내가 받아간 금액, 대출로 받아간 연금액이죠. 이것이 내 집값을 초과하더라도 그 초과한 금액은 국가가 책임지는, 국가가 보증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결국 이 집을 담보로 내가 평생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제도가 되겠죠. 특히 시골이나 외곽에 있는 주택들, 지방에 있는 주택들, 이런 집들은요, 사실 잘 팔리지도 않고 설사 상속한다 하더라도 상속받는 자녀 입장에서 크게 의미가 없는, 팔리지도 않고 뭐 임대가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문제가 있는 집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집들의 보유자시라면 이 집에 사시면서 주택연금을 신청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이 집에 평생 살 수 있고, 그리고 이 집값은 내가 연금으로 받아서 쓰고 가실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연금 없어도 사는데 문제가 없다. 그러시면 연금 받으셔가지고요, 손주한테 용돈 주시거나 이걸 가지고 따로 저축을 해두시는 것, 그것이 훨씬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래 살면 살수록 내가 저축 금액이 늘어나는 것이고요. 돌아가시고 나면 집은 국가에서 처분할 것이고, 남으면 상속인에게 돌려드릴 것이고, 모자라도 주택 보유자가 부담하실 건 하나도 없는 거죠. 대신에 통장에 지금까지 받으신 연금액이 쌓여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주택연금을 통해서 지방에 노후된 주택이나 지방에 좀 오래된 주택, 팔리지 않는 주택들은 주택연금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재테크 수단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법이 있습니다. 한번 꼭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어, 주택연금에 대한 영상을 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주택연금 실제로 수령액이 적어서 이거 집값 다 받으려면 엄청나게 기간이 걸린다. 집값도 제대로 못 받는 연금을 뭐하러 신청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일부분 맞고요. 또 일부분은 또 조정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자, 주택연금을요, 실제 수령액을 봤더니, 어, 육십 세 가입자가 오억 원의 주택을 가지고 주택연금 받으신다면 금액이 얼마냐면요, 한 달에 약 월 수령액으로 백만 원 정도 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육십 세부터 가입해가지고요, 월 백만 원씩 받는 거죠. 집값은 오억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 십 년이면 일억 이천, 사십 년을 받아야 사억 팔천만 원 정도, 집값 정도를 받는 거죠. 아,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오억 원짜리 집을 맡기고 실제 백 살까지 살아야 원금 집값 정도를 받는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하지만 나는 지금 주택연금을 가입함으로써 어떤 프리미엄이 있습니까? 내가 내 집값에 해당하는 연금을 받지만 내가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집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집에 거주하는 프리미엄, 그게 얼마입니까? 오억 원짜리 집에, 만약에 순수하게 오억 원짜리 집에 월세로 산다라고 하게 되면요, 한 달에 최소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월세는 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 년이면 천팔백, 십 년이면 일억 팔천, 사십 년이면 칠억 이천 정도의 주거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내가 주택연금에 가입한다는 것은 칠억 이천의 주거 비용을 아끼면서 내 집값에 해당하는 사억 팔천의 연금을 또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주택연금 수령액이 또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주택연금은 사실상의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내가 이 집을 담보로 해서 연금을 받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연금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대출 원금과 대출 이자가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무조건 많이 받는다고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판단해 봤을 때 수령액이 적다? 음, 그거는 제일 제가 보기엔 큰 문제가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내가 이것을 평생 동안 받을 수 있다는 그 보증, 그 안정감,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주택연금과 관련해 가지고, 어, 수령액이 적든 많든 결과적으로 주택연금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대출 이자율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주택연금은 대출 이자율이 높은 거 아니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 주택연금 수령액에 대한 대출 이자가 얼마냐면 씨디금리 더하기 일 점 일 퍼센트 혹은 코픽스 더하기 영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이 코픽스나, 어, 씨디금리 대비해서 가산금리가 한 일에서 최대 이 퍼센트까지 나오는 것, 물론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최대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의 가산금리가 붙는 거에 비하면 시중은행보다 더 저렴한 대출 이자가 나오겠죠. 실제 지금 현재 적용해 보면은요, 지금 코픽스가 한 일 점 오 정도 나오니까 주택연금의 대출 이자율은 약 이 점 삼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시중은행에서 지금 주택담보대출 이자율 제일 저렴한 것이 한 이 점 육에서 이 점 팔 나오니까 그런 걸 보면 어쨌든 주택연금 대출 이자율이 훨씬 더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연금에 가입하신 분들이 가입 비용을 내셔야 되거든요. 대출이자는 낮지만 가입 비용이 초기 보증료 일 점 오 퍼센트, 연 보증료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매년 내셔야 됩니다. 야, 이건 또 비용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보증료는 뭐냐? 어쨌든 주택 가입자가 평생 사실 때까지 보증해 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집이 사실 이억짜리인데 내가 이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 받다가 백 살, 백십 살, 백이십 살까지 사실 수 있다는 거죠. 국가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보험료, 거기에 대한 보증료로 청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아깝다고 생각하시게 되면 평생 받기가 쉽지 않으신 거죠. 이렇다면 사실 주택연금은 그렇게 비용이 크다고 볼 수도 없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주택연금은 주택이어야만 할까요? 네, 맞습니다. 주택연금은요, 어, 거주용, 주거용 목적의 주택만 연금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빌라, 단독주택 다 가능하고요. 주거용 목적의 모든 부동산은 가능합니다. 오피스텔 될까요? 오피스텔은요, 업무용 부동산에 속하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주택연금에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상가와 주택이 혼합된 그런 목적의 부동산에 거주하신다면 어, 가입 가능하십니다. 주거용 면적이 전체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만 되시면 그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주거용 면적에 해당하는 비율은 주택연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골에 계시는, 어, 농가주택이라든가 이런 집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집들도 주택연금 가입 가능합니다. 어, 물론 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주거용 땅까지 다 포함해서 금액을 산정해가지고 주택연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다섯 번째, 주택연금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어, 나는 다주택자인데 주택연금 가입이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 계십니다. 주택연금은 내 집을 담보로 연금 받는 것인데 주택이 몇 주택이냐, 몇 집을 가졌냐는 상관없습니다. 다만 조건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부 합산 주택 합계액, 실거래가 합계액이 구억 원 이하이면 그 중에 어느 주택이든 주택연금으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 합계액이 구억 원이 초과됐는데 내가 이주택자다 그러시면 삼 년 내에 한 주택을 파신다라고 가정하면 주택연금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거주기간도 무관합니다. 오늘 사서 내일 가입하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주택연금은 일반적인 부동산 규제와는 관계없이 실거래가 구억 원 이하이시면 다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질문은 다음 영상에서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